예, 그러면 계속해서 using dynamic array, 스택을 만들어내는 코딩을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Using dynamic arrays. 여기서 무엇을 해결하려고 하냐면요. 제일 문제는 capacity 문제입니다. Size of stack. 음. 이것이 모자르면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스택이 점점 grow 하는데, 다른 문제는 어, 만약에 이렇게 커졌다가 스택이 점점 이제 작아졌어요. 그러면 그 메모리를 많이 차지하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shrink 할 거냐, 그 문제입니다. Challenge는요. Array resizing이 infrequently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백 개가 capacity예요. 근데 한 명이 또 들어왔어. 네, 스택이 또 아이템이 하나 더 들어왔어. 그때마다 이거를 reallocation 해갖고 다시 하나씩 하나씩 array를 늘려가는 게 시간이 걸리거든요. 왜냐면은 이렇게 메모리 fixed size로 allocation 하잖아요. New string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 아이템이잖아요. 아이템. 아이템 그 포인터를 갖다가 이렇게 했는데 백 개를 잡아놨는데 이걸 다 썼어요. 그래서 근데 또 아이템이 또 들어왔어요. 아, 그러면 여기 모자르잖아요. 그래서 열 개를 넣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새로 new를 불러야 돼요. 백십 개. 이렇게 여기는 백. 열 개를 늘리려면 백십으로 다시 new 해야 됩니다. New string 백십. 이렇게 하고 이 데이터를 여기다 또 카피해 와야 돼. 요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거를 여기다가 이제 넣어야죠. 이게 문제입니다. 다시 카피해 오는 거. 그 다음에 만약 메모리가 줄어들었다. 이렇게 이제 백십까지 했는데, 만약 우리가 열 개밖에 안 남았어요. 아, 그럼 이거 다 어떻게 합니까? 이거 내버려둘 수도 없고요. Deallocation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메모리를 이제 save 할 수 있도록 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 것을 어떻게 하느냐. 요 질문이에요. First try. 예, push. 어, increase size by one. Pop. Decrease size by one. 그러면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지금 여기 백 개 있어요? Full로 됐어요. 그 다음에 새로운 아이템이 들어왔으면 여기 하나 늘리자는 거예요. 그러면 reallocation을 다시 하죠. 그만큼 allocation에서 여기다 이제 여기 추가가 됐어요. 요건 다 카피해서 일로 옮겨왔어요. 이거는 또 deallocation 하고, 그리고 또 하나 늘어났어요. 그러면 또, 또 allocation 해야 돼.
또 이거 다 일로 카피해야 돼요. 뭐가 효과적이냐는 거예요. 아니, 백 개다. 그럼 뭐 열 개씩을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좀 더 넉넉하게 좋은가요? 음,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는 게 문제예요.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한 개씩 늘려나간다. 한 개씩 줄어든다. 필요할 때마다. 맨 첫 번째 아이템이 하나 있으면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들어오면 또 하나 늘리고 어, 또 하나 늘리고 하나 줄어들면 또 줄이고 뭐 이렇게 하면은 어떻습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worst case 하면은 하나씩 늘린다 그러잖아요. 그럼 다시 카피해오는 시간을 생각을 해서 하면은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런 알고리즘이 됩니다. 늘어날 때마다 메모리를 하나씩 늘려서 카피해 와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은 요거 일서부터 n까지를 다 더하면 n square 알고리즘이 돼요. 그러면 하나씩 하지 말고 열 개씩 하면 되지 않습니까? 여기 열 개가 꽉 차면 아, 그 다음에 또 열 개 하고 또 여기 스무 개가 꽉 차면 또 열 개 하고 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답변할 수 있죠. 아, 그렇게 하면 저, 어떤가 한번 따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How to grow and shrink array. If array is full, create a new array twice the size and copy them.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요. 열 개씩 늘리는 것보다 아예 두 배씩 늘리자는 거예요. 이게 successive doubling이라는 방법입니다. heuristic하게 경험적으로 저게 효과적이라고 이제 경험이 됐어요. 하나 있을 때 두 개를 늘리고요. 그럼 두 개 됐죠? 두 개가 꽉 차면 네 개로 늘리. 요거를 더블 하니까 네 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또 꽉 차면 그 다음에 네 개를 더해서 여덟 개를 늘리고요. 어, 여덟 개까지 다 찼어요. 그러면은 열여섯 개로 늘리고요. 어, 그 다음에 열여섯 개 다 찼어요. 그러면 서른두 개로 늘리고, 서른두 개가 다 찼으면 육십사로 늘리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팔로 늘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다 차면 이백오십육으로 늘리고, 그 다음에 이거 다 차면 오백십이로 늘리고요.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doubling 해서 필요할 때마다, 그러니까는 삼십이까지 다 찼다? 그리고 하나가 더 들어왔어요. 그러면 아예 육십사로 늘리라는 거예요. 육십사에서 육십오 번째가 들어왔다 그러면 아예 열 개 늘리지 말고 백이십팔 개는 늘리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계속해서 doubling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알고리즘을 제가 여기다 코딩을 해봤어요. New stack을 만들 때 아까 처음에는 여기다가 fixed size였어요. int하고 capacity 요 optional 일이 없었어요. 지금 여기 optional 일이 있는 거는 user가 이렇게 부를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Stack Stack s equal new stack 하고 아무것도 안 보내면 이 디폴트 일이 되죠. 그럼 여기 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일로. 그러니까 하나만 집어넣으면 꽉 차는 거죠. 그리고 그 두 번째 집어넣으려고 할 때 요거를 더블 시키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 십육에 왔다. 십육에 왔는데 새로운 element가 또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이걸 doubling 해야 되잖아요. 지금 현재 있는 이 array를 resize 하고 싶어요. Capacity가 십육인데 삼십이로 바꾸고 싶어요. Doubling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resize를 부르면 될 거 아니에요? Resize를 갖다가 스택과 함께 지금 new capacity, new capacity를 부를 때는 어떻게 해요? 지, 지금 s capacity를 갖다가 몇 배 해서 두 배 해서 부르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함수를 그때 부르면 됩니다. 두 배 한 new capacity로 부르면은 이 successive doubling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함수 안에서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어내야죠. 그래서 new capacity로 new 합니다. Allocation 한 다음에는 지금까지 스택에 있는 걸 다 카피해 와야죠. 그래서 에스엔까지 아이템에 있는 거를 다 지금 막 allocation 한 copied에다가 카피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있는 스택에 있는 아이템을 delete 해버려요. 그리고 이걸로 대체해요. 지금 새로 allocation 한 걸로 대체할 수 있죠? 대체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 포인터를 delete하고 대신 copied 포인터를 카피하는 거죠. 그 다음에 capacity는 new capacity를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이템을 one by one으로 카피하는 거 아무 좀 특별하게 카피할 수 없습니까? 좀 빠르게. 이런 function이 있어요. 아, 알고리즘에 있습니다. 알고리즘 이게 씨 플러스 플러스에 include 해야죠. Copy function을 쓸 수 있는데 그런데 이 copy function도 별거 없어요. 이것도 하나하나 다 카피해요. 이거랑 같아요. 이거랑. 그러니까 resize function을 부르면 돼요. 언제? Full이 됐을 때. 여기까지 이제 full이 됐어요. 그리고 새로운 아이템이 막 들어와요. 넣을 자리가 없어요. 그러면은 resize 부르면 이렇게 되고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요. Dynamic array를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allocation을 하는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었죠. 하나는 필요할 때마다 일정한 개수를 늘려나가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열 개씩 늘려가는 거고요.
그것이 한, 한 가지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두 배씩 늘려가는 겁니다. 일에서 이로, 이에서 사로, 사에서 팔로, 팔에서 십육으로, 십육에서 삼십이, 육십사 이렇게 늘려가 나가는 방법이 있고, 또 뭐 주어진 데서 열 개씩 이렇게 늘려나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방법의 time complexity를 계산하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려면은 T sub n을 구한 다음에 여기로부터 order of n인지 뭐 order of n square인지 예, order of n log n인지 뭐 이런 것들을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order of log n인지. 음. 그래서 우선 이거를 구해야 돼요. 근데 여기 구한 게 resize를 열 개씩 늘려가는 경우 예, T sub n은 이렇게 나와 있다고 주어졌습니다. 이거를 증명해 보려고 그래요. 어떤 책에 보면은 요거를 일로 했는데요. 저는 십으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열 개씩 늘려 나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맨 첫 번에 열 개의 array를 allocation 해놨어요. 처음에 일서부터 십까지 들어올 때는 아무 cost가 들지 않겠죠. 일만 집어넣고 이만 집어넣고 삼만. 그냥 cost가 십이겠죠. 십. 카피 해오는 cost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열한 번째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메모리가 없으니까 메모리를 이만큼 allocation 하고 자기 자신을 집어넣고 열 개를 카피 해와야죠. 음. 그리고 이십까지 가니까 또 아홉을 아홉 번 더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십 플러스 십이 될 겁니다. 십 플러스 십. cost가 이십까지 집어넣는데 여기는 십까지 집어넣는데 십이었고요. 여기서는 이십까지 집어넣는데 열 개를 카피해오고 그 다음에 또 열 개를 집어넣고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삼십까지면은 여기 와서 allocation 해야죠. 그러면 이십을 플러스하고 이십을 카피해와야 되니까 또 열 개를 또 하나씩 집어넣는다고 가정합니다. 여기서는요, 열 개를 집어넣고 하나씩, 그 다음에 또 앞에 거 서른 개를 카피해와야 되잖아요. 삼십. 뭐 이렇게 되겠죠. 십 플러스 사십. 여기서는 십 플러스 n 마이너스 십 예, 플러스 n이 되겠네요. 예, n이 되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진도가 나갈 겁니다. 그걸 표를 만들어 봤어요. push n을 한다. 예, push 일에서부터 십까지 하는 데는 cost가, capacity는 물론 십이고요. 예, 주어졌고요. 그럼 하나씩 집어넣으면 되니까 십. 그 다음에 일레븐에서 십이까지 하는 데는 열 개를 집어넣고 하나씩, 그 다음에 열 개는 앞에 거 카피 해와야 되죠. 그러니까 그 cost가 들어갔죠. 또 그 다음 거는 플러스 이십이 되겠습니다.
Allocation 할 때 앞에 거 다 카피해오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과 나머지 열 개를 더 집어내야죠. 그러니까 십 플러스 이십 뭐 이런 식으로 나갈 겁니다. 그럼 여기서 미뤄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요, 요걸 보고 십, 여기는 엔 마이너스 텐이 되겠죠? 오십이라 그러면은 여기가 사십이니까 여기는 n이라 그러면 엔 마이너스 텐이 되겠죠. T sub n은 요거를 다 더하는 겁니다. 한번 다 더해 볼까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십, 십 플러스 십, 뭐 이렇게 다 더하면 되죠. 여기 십하고 여기 십하고는 없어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항목만 남죠. 예. 그래서 여기는 십 플러스 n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십을 다 앞으로 끌어냅니다. 그럼 다 십, 십, 십 더하기 있고 여기는 십, 이십, 삼십 해서 n까지 더해야죠. 이 앞에 있는 십은 몇 개일까요? 음, n개겠죠. 여기 십서부터 n까지. 요건 n은 십의 배수가 될 겁니다. 십의 배수가 되니까 십 엔이겠죠. 그래서 십부터 n까지. 요거를 계산하면 됩니다. 제가 해봤습니다. 여기 십 엔이고 여기 n이고 근데 이 n은 십의 배수라고 가정할 수 있죠. 십 엔 여기 십 케이. 그래서 다 하면은 십 엔 요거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십 엔은 그대로 내려오고 이렇게 되고 T sub n은 이렇게 closed form으로 나타낼 수 있죠. closed form. 이거는 open form. 그래서 n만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n, 요거를 구하는 건 여러분들 알죠? 이 제일 높은 term n square가 여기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사실 십이 됐던 일이 됐던 아무 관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십씩 하든지 백씩 하든지 백 개의 array를 미리 작정하든지 결국은 time complexity는 n square가 됩니다. 그 다음 거 한번 보시죠. 이런 경우입니다. Resize 할 때 capacity를 두 배씩 늘려갈 경우 플러스 십이 아니라 플러스 백이 아니라 뭐 곱하기 이, 두 배씩 늘려갈 때 그것도 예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메모리 한 개부터 출발합니다. 그 다음에 메모리가 두 개 되죠? 그러면 여기는 cost가 일이고 여기는 하나 카피해 와야 되니까 일 플러스 일이겠죠? 여기서는요. 여기서도 어, 메모리가 일 플러스 이가 되겠죠. 이는 카피해 온 거고 일은 자기 자신이고요. 그 다음에는 cost가 별로 안 들겠네. 일, 일밖에 안 들리네. 메모리가 있으니까 사만 그냥 더 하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오를 집어넣으려니까 메모리가 없으니까 allocation 하고 이걸 다 카피해야죠. 여기 cost는 일 플러스 사가 되겠네요. 그 다음 cost는 일이 되겠죠. cost가 안 들어가죠. 여기서도 뭐 칠만 하니까 일이 되고 여기서도 cost가 일이죠. 그 다음에는 메모리가 없으니까 여덟 개를 다 카피해 와야죠. 그러니까 일 플러스 팔이 cost가 되겠습니다. 요거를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push n, n개를 push하는데 열 개까지만 우리 해봤습니다. 처음에 한 개 들어왔을 때 한 개 cost는 일, 두 개 들어왔을 때는 앞에 거 카피하고 자기 자신, 세 개일 때는 메모리를 또 allocation하고 이 두 개를 카피해 와야죠. 자기 자신 push하고 두 개 카피해 오는 거. 사일 때는요, cost가 안 들겠네요. 그렇죠? 메모리가 이미 있으니까 일. 오일 때는 메모리를 앞에 있는 거 네 개를 카피해 와야 되겠네요. 어, 자기 자신과 앞에 있는 거 네 개. 육일 때는 cost가 안 들죠. 여기서도 안 들죠. 팔일 때도 안 들죠. 일인 거는 자기 자신만 push하는 데 드는 cost입니다. 여기서는 앞에 있는 거 여덟 개를 카피해야죠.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다 더하면 그게 T of n이 되죠. T of n을 계산하기 위해서 우선 이 빨간색으로 된 거, doubling을 할 때마다 드는 cost만 우리 한번 계산해 보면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더해 봤습니다. 그럼 맨 끝에는 뭐가 될까요? 맨 끝에도 역시 같은 패턴으로 일 플러스 이의 K승이 되겠죠. 예, 이의 배수니까. 아, 그러면 요거 계산할 때 앞에 있는 일을 다 뽑아냅니다. 앞으로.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남은 항목들, 이의 배수들을 다 예, 한쪽으로 이렇게 모았어요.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일에서부터 이의 K승. 뭐 요거는 이렇게 표시했고요. 이 앞에 있는 거, 일의 개수가 몇 개일까요? 음, 요거 보면 알 수 있죠. 이의 K승. 이의 제로부터 시작해서 이의 일 해서 이의 K승까지 갔으니까 이 항목이 몇 개예요? 음, 항목이 K 플러스 일이죠. 그러면 K 플러스 일이 나왔습니다. 빨간 거는 다 계산했습니다. 나머지 일은 어떻게 계산하겠습니까? 그게 궁금하죠. 우선 그거 나가기 전에 요 지금까지 우리가 계산한 거가 맞는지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T of n은 아니고 T dash of nine. 그러니까 T of n은 아닙니다. 이건 요 빨간 거만, 요 빨간 거만 계산하는 게 맞나 해보자는 거예요. push 나인은 여기죠. 예, push nine 여기까지 빨간 거 계산한 거가 맞나 생각해보죠. 그러면 그때는 나인이니까 K는 삼, 삼이겠죠. 요거는 여기까지만, 팔까지만.
예, 이의 삼승이니까요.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까지죠. 일은 네 개 있고. 그러니까 요거 네 개 더하니까 이렇게 됐죠. K는 삼이니까 여기 삼. 그래서 다 더하니까 십구. 그래서 일단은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요 일이 몇 개인가입니다. 일이 도대체 몇 개인지. 그거를 x라고 나와요. Let it be x. 그럼 t of n은 이렇게 쓸 수 있죠. X 플러스 몇 개인지 모르지만 x. 그 다음에 아까 요거 t dash of n을 구한 거 여기 있죠? 요거. 예, 요거를 t dash n 뭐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면은 요 x하고 k 플러스 일은 몇 개일까요? n개죠. 사실 n개잖아요. 여기 끝에까지 가면 n개잖아요. 그래서 식이 이렇게 나옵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우리 계산했는데 t of n을 구했는데 또 한번 검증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엔 마이너스 일이 power of 투면 쉽게 계산이 되는데 요게 power of 투가 아닐 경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n이 팔일 경우, 그러니까 여기까지죠. n이 팔이면은 여기 아니에요. 여기가 n이니까, 요 push of n이니까 n이 팔이다. 여길 때 과연 t of n이 맞는지 한번 계산해 보는 거예요. 그럴 때 k를 계산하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예, n이 정수가 아닐 때 우리가 정수가 필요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k가 삼이다. n이 팔일 때는 여기다 팔 집어넣으면 팔 마이너스 일 하면은 이게 칠이죠. 로그 칠은 뭐 이 점 얼마일 거 아니에요. 요거는 약 뭐 이 점 x잖아요. 그러니까는 요거의 floor 이렇게 표시하죠. 요거는 이죠. 예, 그러니까는 세 번째까지 가면 돼요. 맨 밑에 식 세 번째까지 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이, 사. 그 다음에 n이 팔이죠. 그 요까지 더하면 되네. n이 팔이니까 여기서 n 우리 팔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팔 플러스 이렇게 하면 되죠. n이 십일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을 집어넣으면 로그 십 마이너스 일, 구죠. 구는 삼 점 얼마일 거 아니에요. 이의 삼승보다 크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삼이죠. 그러니까 네 번째 항까지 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n은 십이니까 십 플러스 네 번째 항까지. 그래서 여기까지, 네 번째 항까지, 여기까지죠. 일 플러스 팔. 여기까지 더하면 되니까.
그래서 답을 구하면 이십오가 나오죠. 아, 그렇게 해서 이제 간단히 한 두세 개를 체크해 봤습니다. 이제 이거 가지고 T sub n을 구했으니까 이제 open form에서 closed form으로 구해야 합니다. 근데 이거를 그래프로 하면 이렇게 이의 배수일 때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나머지는 평균적으로 보면 이렇게 시간이 걸리지 않는 거죠. 예, 그것을 요 이용을 해서 T sub n을 closed form으로 여러분들이 구하는 출체크를 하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N으로 여기 이제 linear한 값이 나와야죠. 요거는 closed form으로 나와야 됩니다. 요거는 open form이고요. 그래서 훨씬 이게 dynamic array인데 이렇게 repeated doubling 혹은 successive doubling으로 할 경우 훨씬 어, 빠르게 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했는데요. 조금 아까 우리 resize 했을 때 요거 스택도 제가 보여드렸고 요렇게 표현해야 되고요. 그래서 user가 new stack 부를 때, 요 function 부를 때 여기다가 empty로 부를 수도 있고 뭐 사이즈를 정할 수도 있고요. 저는 요거를 추천합니다. 사이즈 일 이렇게 부르라고요. new stack. 여러분 테스트 할 때 이렇게 stack s equal 이렇게 하면은 어, 이 function을 여기 하, 파라미터 아무것도 없이 부르는 거죠. 그 다음에 push 할 때 여기다가 여러분들 코드를 집어넣어야죠. 그래서 체크해서 요거를 부르는 코드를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resize가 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shrink 문제. 예를 들어서 백만 개 있었어요. 또 이백만 개 됐어요. 사백만 개 됐어요. 사 메가. 사백만 명이 가입자예요. 어, 근데 이게 자꾸 줄어드네요. 가입자가. 줄어들어서 지금 내려갔어요. 언제 이 메모리를 줄여야 될까요? 지금 n이 four million. 그러면은 n이 얼마나 줄었을 때 얼마로 이 메모리를 줄여야 될까요? 여기 있을 때는 아닐 것 같고요. 여기 오십 퍼센트일 때 요만큼 줄일까요? 그것도 아닌 것 같죠. 직감적으로. <laughs> 여기 왔을 때 요만큼 줄이는 거 아닌 것 같죠.
여기 왔을 때 얼만큼 줄이면 좋을까요? 여기를 줄이면 될 거예요. 그러면 좀 비례될 거예요. 만약에 세 번째 여기 왔을 때는 안 줄이죠. 근데 여기 왔을 때 여기를 줄인다는 거는 요만큼 줄인다는 건 굉장히 조금 줄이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 왔을 때 여기를 줄이는 겁니다. half를. 여기가 뭐예요? 전체로 보면은 어, one quarter, 사분의 일이죠. one quarter full 이죠. one quarter full일 때 four million에서 one million으로 된 거예요. 상당히 줄어든 거죠. 그러면은 half를 없애는 겁니다. Reasonable 하죠. Successive doubling은 two million일 때 two million을 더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shrink 할 때는 quarter full일 때 half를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half size when array is half full. 가만있어요. 예. Array is one half full. 이거 아니죠. 여기 one quarter full이네요. Quarter full. 여기가 잘못됐습니다. Half full이 아니고 quarter full입니다. Too expensive in worst case. 아, 요거는 first try네요. First try. <laughs> 예. First try로 그렇게 해서 하면은, 음, 여기 만약에 예, half full인데 half size로 반만 줄인다 그러면 위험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one quarter full, 요게 이제 맞다는 겁니다. 그래서 팝 할 때는 여기를 하나 줄였습니다. 줄여고 체크를 해보니까 지금 quarter full이 됐어요. 그러면 그때 half를 삭제하는 거죠. 그래서 invariant는 array는 항상 요 상태에 있다는 거죠. 여기서 요 상태로 있다는 겁니다. 여기가 백 퍼센트라 그러면은 여기 이십오 퍼센트라 그러면은 우리는 항상 여기서 플레이하면 되는 거죠. 만약에 요 quarter full로 되면 여기로 줄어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오면 이제 두 배로 늘어나는 거고요. Efficient solution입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요, amortized 이렇게 분배, 적금식으로 이렇게 나눠서 위험 분산하는 거죠. Average running time operation is worst case sequence of operation. 그래서 그렇게 할 경우 best case는 이제 order of one이고요. Amortized 이제 요것도 order of one이고 worst case도 이렇게 order of n 일 차원으로 이렇게 아주 efficient하게 이런 것들을 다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using dynamic array를 써갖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코딩을 할 때 new stack 여기 size capacity 일 옵션으로 하고요. 여기 resize function을 제가 제공합니다. 여러분들은 뭐 이런 코드는 변함이 없고요. push하고 pop 할 때 여기 array size를 resize 하는 그 알고리즘만 한, 한두 줄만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 코딩이 완성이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 테스트 해보면 돼요. 예, 그런 일들을 여기서 여러분들이 해보면 좋은 연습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쉬고 그 다음에는 벡터를 사용하는 방법, 템플릿을 사용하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